명예로운 불복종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한 울산 시민들의 의견도 당연히 존중받아야 될 의견입니다. 하지만 노상원 수첩의 체포명단 500명, 또 홍장원 메모 체포명단 14명, 살해 계획까지 드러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헌법기관인 국회와 선관위의 무장군인을 투입했습니다. 단전까지 했었습니다. 전시상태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최후 수단이 비상계엄입니다. 그런데 전시상태도 아닌 비상계엄을 일으켜서 헌법기관을 침해하고 체포명단을 만들고 살해계획을 세웠습니다. 옳고 그름이 분명한 일입니다. 무엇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것인가 현명하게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하는 시민들의 의견을 존중하지만 현명하게 다시 한번 판단해 주시기를 간곡히 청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보실까요?
말씀 올렸던 것처럼 옳고 그름이 분명한 일입니다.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것은 전시상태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최후수단입니다. 이런 불법한 비상계엄을 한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헌법재판소로 가서 헌법재판소에 압박을 주고 또 대통령에게 동조한다는 것은 법치주의를 흔들고 민주주의를 흔드는 반보수적인 행동입니다. 그것이 정치적 이익이 있다고 하더라도 옳지 않은 길이면 단연코 거부해야지 장기적으로 우리 보수가 제대로 된 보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엄이란 건 말씀 올렸던 것처럼 전시 상태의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최후 수단입니다. 전시 상태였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치적 반대 세력이 힘이 있다고, 정치적 반대 세력 때문에 뜻을 마음대로 펼 수 없다고 계엄을 유발했다, 그런 표현은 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계엄 유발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얘기하는 겁니다. 명예로운 불복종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비상계엄 해제에 적극 나서고 또 탄핵 당론에 어긋나서 탄핵 찬성에 나선 것은 국가와 국민 그리고 보수주의와 민주주의 헌정질서를 지키기 위한 명예로운 불복종이었다고 생각하고요. 옳음을 추구한 값을 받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달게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광주 금남로에서 탄핵 반대 집회가 있었습니다.
네.
광주 금남로는 전두환의 불법 비상계엄에 항거한 광주 시민들의 한이 서린 곳입니다. 명예로운 불복종을 시민들께서 실천하고 희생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비상계엄을 한 대통령에게 동조하는 그런 탄핵 반대 집회가 있었습니다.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큰 송구함과 참담함을 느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광주 시민들과 5.18 유족들에게 송구한 마음을 올립니다. 당 지도부와 같은 입장이신 분도 계시고 당 지도부보다 더 강성인 분들도 계십니다. 또 잘못되었다 하지만 지금 당의 이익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않느냐라는 분들도 계시고요. 비율로 보자면 1대1대1 정도 비율로 저는 느껴지고 있는데요. 지금이야말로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 용기를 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옳지 않는 길은 단연코 거부해야 합니다. 당에 이익되는 일이 절대 아닙니다. 옳지 않은 길을 선택하면 당장 강성 지지층이 모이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우리 보수당이 가야 할 방향성을 잃어버리고 보수가 지켜야 할 가치를 잃어버리면 장기적으로 보수당이 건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용기를 내서 양심의 소리에 따라서 옳음을 추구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